찬양한 스푼 나라법입니다.
제42편 고라 자손의 마스길 인도자를 따라 부르는 노래.
하나님이여, 사슴이 시냇물을 찾기에 갈급함같이 내 영혼이 주를 찾기에 갈급하니이다. 내 영혼이 하나님, 곧 살아계시는 하나님을 갈망하나니 내가 어느 때에 나아가서 하나님의 얼굴을 배울까? 사람들이 종일 내게 하는 말이 네 하나님이 어디 있느냐 하오니 내 눈물이 주야로 내 음식이 되었도다. 내가 전에 성의를 지키는 무리와 동행하여 기쁨과 감사의 소리를 내며 그들을 하나님의 집으로 인도하였더니 이제 이 일을 기억하고 내 마음이 상하는도다. 내 영혼아, 네가 어찌하여 낙심하며 어찌하여 내 속에서 불안해하는가? 너는 하나님께 소망을 두라. 그가 나타나 도우심으로 말미암아 내가 여전히 찬송하리로다. 내 하나님이여, 내 영혼이 내 속에서 낙심이 되므로 내가 요단 땅과 헤르몬과 미살산에서 주를 기억하나이다. 주의 폭포 소리에 깊은 바다가 서로 부르며 주의 모든 파도와 물결이 나를 휩쓸었나이다. 낮에는 여호와께서 그의 인자하심을 베푸시고 밤에는 그의 찬송이 내게 있어 생명의 하나님께 기도하리로다. 내 반석이신 하나님께 말하기를 어찌하여 나를 잊으셨나이까? 내가 어찌하여 원수의 압제로 말미암아 슬프게 다니나이까 하리로다. 내 뼈를 찌르는 칼같이 내 대적이 나를 비방하여 늘 내게 말하기를 네 하나님이 어디 있느냐 하도다. 내 영혼아, 네가 어찌하여 낙심하며 어찌하여 내 속에서 불안해하는가? 너는 하나님께 소망을 두라. 나는 그가 나타나 도우심으로 말미암아 내 하나님을 여전히 찬송하리로다.
샬롬, 찬양 한 스푼 나랏밥입니다. 어제 나랏밥을 통해 말씀드렸죠? 시편 1편부터 41편은 시편의 한 챕터 제1권이라고요. 따라서 시편 42편은 2권의 첫 장인데요. 2권은 대체로 하나님의 구원과 돌보심을 노래합니다. 그리고 히브리어 성경에서는 42편과 43편이 하나로 묶여서 발견되었기에 두 시편이 하나였을 가능성이 있습니다. 그런데 시편 42편의 표제어가 뭐죠? 고라 자손의 마스길, 인도자를 따라 부르는 노래입니다. 혹시 고라 자손을 아시나요? 민수기 16장을 보면 알 수 있는데요. 모세와 아론에게 대항하여 반역을 꾀하다가 하나님께 심판을 받고 죽은 고라의 후손들입니다. 중요한 건 비록 그들의 조상인 고라는 반역으로 죽었지만 그 후손들은 하나님을 찬양하는 영광스러운 직분을 감당하게 되었죠. 이걸 통해 알 수 있는 건 뭘까요? 예수님을 핍박했던 바울이 복음의 전달자가 된 것처럼 반역했던 고라의 후손들을 찬양의 도구로 쓰시는 하나님의 은혜를 알 수 있습니다. 또 마스길이라 함은 교훈이란 뜻인데요. 시편 42편에서는 고난 중에도 하나님을 소망하라는 교훈이 담겨 있습니다. 1절부터 2절 보세요. 하나님, 사슴이 시냇물을 찾기에 갈급함같이 내 영혼이 주를 찾기에 갈급합니다. 내 영혼이 살아계시는 하나님을 갈망하니 내가 언제 나아가서 하나님의 얼굴을 뵐 수 있을까요? 네, 시편 기자는 극심한 갈증을 느끼고 있었습니다. 그 갈증이 얼마나 심했던지 물이 없어 헐떡이며 죽어가는 사슴 같다고 합니다. 그럼 그 갈증은 무엇을 향한 갈증이었을까요? 하나님을 향한 갈증이요. 이 표현은 고난 중에 세상을 바라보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을 찾는 시편 기자의 믿음을 보여주는 구절입니다. 하나님밖에 없다는 것이죠. 하지만 이렇게 갈급해하는 시편 기자에게 찾아온 건 뭔가요? 그토록 찾고 있던 하나님의 응답이 아닌 사람들의 조롱이었습니다. 3절, 사람들이 내게 하는 말이 너의 하나님이 어디 있냐 하니 내 눈물이 주야로 내 음식이 되었다. 시편 기자가 고통당할 때 그 모습을 본 사람들이 조롱합니다. 너의 하나님이 어디 있냐고요. 실제로 그리스도인들의 삶에 고난이 생기면 사람들이 물어요. 네가 믿는 하나님이 살아계신다면 왜 그런 힘든 일이 생겨? 이런 질문을 받는 사람들도 믿음이 술렁거릴 때가 있고요. 이렇게 사람들의 조롱 외에 시편 기자를 또 힘들게 하는 것이 있으니 그건 바로 과거의 즐거운 기억이었습니다. 4절, 네가 전에 성의를 지키는 무리와 동행하여 기쁨과 감사의 소리를 내며 그들을 하나님의 집으로 인도하였더니 이제 이 일을 기억하고 내 마음이 상하는도다.
시편 기자는 절기를 지키는 사람들과 함께 기쁨과 감사의 노래를 부르며 하나님의 성전으로 들어갔던 과거의 영광을 떠올립니다. 그러나 과거의 즐거웠던 기억이 현재의 비참함과 비교되어 마음을 더 상하게 합니다. 이렇게 사람들의 조롱과 과거와의 비교에서 오는 슬픔이 마음을 흔들어 놓습니다. 그럼 시편 기자는 어떻게 이 고난의 밤을 이겨냈을까요? 바로 하나님을 소망하는 것입니다. 너는 하나님께 소망을 두라. 그가 나타나 도우심으로 말미암아 내가 여전히 찬송하리로다. 낙담하고 불안해하는 자신의 영혼을 향하여 하나님께 소망을 두라고 자신에게 선포합니다. 이 구절에서 도우심은 히브리어 예수아 곧 구원을 의미합니다. 따라서 시편 기자는 하나님이 우리를 고난 중에 건지시고 피할 길을 내시는 구원자이심을 고백하는 것입니다. 긴 밤을 견딜 수 있는 건 해가 뜰 것을 소망하기 때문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의 삶에도 시편 기자와 같은 고난의 밤이 찾아올 수 있습니다. 어쩌면 이미 맞이한 분도 있겠죠. 그때 사람들이 조롱할 수도 있습니다. 네가 믿는다고 하는 하나님이 어디 있냐고요. 또 한때 행복했던 시절을 떠올리며 다시 그날이 올 수 있을까 하고 낙심하며 불안해할 수도 있겠죠. 하지만 여러분, 하나님만이 영원하시며 우리를 구원하실 분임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성경의 많은 사람이 또 많은 믿음의 사람들이 그 하나님을 경험하고 찬양한 것처럼요. 오늘 하루 이 말씀 기억합시다. 내 영혼아, 네가 어찌하여 낙심하며 불안해하는가? 너는 하나님께 소망을 두라. 그가 나타나 도우심으로 말미암아 네 하나님을 여전히 찬송하리로다. 찬양 한 스푼 나라밥입니다.
내 영혼아, 어찌하여 항상 낙심하며 어찌하여 주를 떠나 불안해하는가? 이제는 하나님께 소망을 두라. 주가 나타나 널 도우시리라. 내 뜻대로 마시고 주 뜻대로 하소서. 자신을 내려놓고 주만 따라갑니다. 성고한 아니라 섬김임을 잊지 않고 주님을 드러내는 자 되게 하소서. 주님만이 내 소망 되소서. 이 마음 속에 영원히 주님만 소망 되시길. 세상의 유혹 시험에 넘어지지 않고 말씀으로 깨어있길 원합니다. 내 뜻대로 마시고 주 뜻대로 하소서. 자신을 내려놓고 주만 따라갑니다. 성공이 아니라 섬김임을 잊지 않고 주님을 드러내는 자 되게 하소서. 주님만이 내 소망 되소서. 이 마음 속에 영원히 주님만 소망 되시길. 세상의 유혹 시험에 넘어지지 않고 말씀으로 깨어있길 원합니다. 주님만이 내 소망 되소서. 이 마음 속에 영원히 주님만 소망 되시길. 세상의 유혹 시험에 넘어지지 않고 말씀으로 깨어있길 원합니다. 주님만이 내 소망 되소서. 이 마음 속에 영원히 주님만 소망되시길, 세상의 유혹 시험에 넘어지지 않고 말씀으로 깨어있길 원합니다. 주님만이 내 소망 되소서. 이 마음 속에 영원히 주님만 소망 되시길, 세상의 유혹 시험에 넘어지지 않고 주님만이 소망되길 원합니다.